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 주신 하나님을 기뻐하시고 찬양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 말씀부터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을 통해 임한 하나님 나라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귀신으로 인해서 후천적인 질병을 가진 한 사람이 나옵니다. 우리 이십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때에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데리고 왔거늘 예수께서 고쳐주심에 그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며 보게 된지라. 이 사람은 귀신의 세력 아래에 붙들려 있습니다. 그리고 시력을 상실하게 되었고 말을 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귀신의 세력을 깨뜨리시고 치유해 주시면서 시력을 회복하고 말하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가르쳐줍니다. 예수님의 치유하심은 후천적인 질병이든지 선천적인 질병이든지 어떤 질병에 상관없이 치유해 주시는 우리 주님이시죠. 이 기적을 본 사람들에게 있어서 두 가지 반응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무리가 다 놀라 이르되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하니, 바리새인들은 듣고 이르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하거늘. 기적을 목격한 무리들은 몹시 놀라면서 서로 수군거리기 시작합니다. 그들이 그토록 고대하고 있던 메시아가 오셨구나 하면서 기대를 품은 것이죠. 반면에 바리새인들은 뭐라 말합니까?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으로 귀신을 쫓아냈다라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 사이에서는 기대를 품은 무리들과는 다르게 예수님에 대한 적대감이 점층적으로 고조되어 가고 있었던 것이죠. 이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고 자기네들의 나라를 스스로 허무는 것이기 때문에 그럴 수 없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 것이 분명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이십팔 절과 삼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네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예, 예수님께서 놀라운 선포를 하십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에게 임하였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하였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와 함께하는 자, 그리고 나와 함께 모으는 자가 예수님의 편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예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을 모으는 예수님의 제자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 삼십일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예수님은 바리새인들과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특히 성령 하나님을 모독하는 죄는 사하심을 얻지 못한다라고 엄히 경고, 어, 경고하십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경험을 하시더라도 결코 성령 모독죄, 성령 훼방죄는 지어서는 안 되죠. 우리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우리 그리스도인은 말하는 것에나 마음에 품는 것에 있어서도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아, 마음에 품는 것을 말하기, 어, 말하게 되기 때문이죠. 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처음부터 선한 것을 마음에 차곡차곡 쌓아서 어떤 극한 상황에서라도 선한 말을 하면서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어, 이 시대, 예, 바로 지금은 already but not yet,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 그러나 잠시 후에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참 많이 있지만, 예, 오늘 말씀에서 배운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을 모으는 것과 우리의 마음에 선한 것들을 채워가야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며 예수님의 제자인 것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안에 여전히 죄성이 남아있긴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바라보며 내 안에 선한 것들을 채워나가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